안녕하십니까, 홍락입니다. 저는 지금 자동차 검사소에 가고 있습니다. 자동차 검사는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동차 검사를 하지 않으면 과태료 및 벌금이 나옵니다. 저는 지금 나라의 법을 지키기 위해서 자동차 검사소에 가고 있습니다. 검사소는 인천 아암대로에 있습니다. 아암대로. 공익방송 자동차 검사를 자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동차 검사는 1년이 3년이 안 된 차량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동차 검사를 하여 안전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서 아암대로 가깝습니다. 종합검사장. 종합검사를 하고 수수료를 내면 또 돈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여기 갔나? 인천시 지정 종합검사장. 예, 그 종합검사 그거 뭐 안내장 받고 왔거든요.
아, 종합검사 여기거든요. 검사.
예.
예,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저 후집에 뒤로 해가지고 같이 들어가세요.
예, 예. 검사 대기. 검사 대기. 검사 대기. 아유. 자동차 검사하러 왔거든요.
자동차 검사 저까지.
어디다 대요? 어디요?
저건로.
어떻게 오셨죠?
아, 자동차 검사하러 왔거든요.
뒤로 돌아가세요. 이쪽으로 돌아가세요. 그리고 등록증 갖고 접수하세요.
어디냐? 아유, 오늘 자동차 검사 한다고 차 가지고 나왔어. 여기 뭐 암, 뭐 여기 뭐 맞아. 너 어디냐? 에휴.
오신 거예요?
자동차 검사요.
저 옆에요. 옆으로 대세요.
저기 뭐야, 아, 진짜. 이따가 드라이브나 하자. 아, 출근해야 돼? 야, 체육관 와야지. 체육관 와서 운동하고 있어. 이따 갈게. 너 몇 시에 출근이냐? 7시? 알았어. 일단 체육관에서 운동하고 있어.
알았어. 이따가 체육관으로 갈게. 이따가 바로 갈게. 이거 검사 금방 끝나니까.
아까 와서 돼?
체육관으로 와. 나도 보고 싶다, 야. 이거 정들었어. 어. 내릴까요?
예. 차를 좀 저 뒤로 좀 빼셔갖고 내리셔야 돼요, 물건이.
아, 어디로 빼요?
선만 빼놓고 다 내리셔야 돼요.
예?
선만 빼놓고 나머지 다 바닥에 내리셔야 된다고.
이거 물건을요?
예.
이거 어떻게 다 내려요?
다 내리셔야 돼. 지금 이거 다 문 열고 찍으라는 거예요. 저 뒤로 해갖고 저 내리시던가. 예. 아, 다음에 그러면 안 돼요.
이거 뭐 다 못 내리는데.
그러면 지금 예, 다 문 열어야 돼. 열고 다 내리셔야 돼.
큰일 났네. 아씨, 큰일 났네, 씨.
스포티지 9174 끝났습니다. 스포티지 9174 손님. 스포티지 9174 손님 검사장 압수하십시오.
사장님! 예, 사장님, 이거 청수차인데 물건 다 못 내리거든요. 물건을 다 내려요?
그 내리셔야 돼요. 원래는.
무조건요?
예.
안 내리고는 안 돼요. 너무.
검사가 안 돼요. 그 원래 짐이 실려 있으면 안 돼요.
근데, 그리고 이게 검사 기간이, 이게 새 차거든요?
네.
근데 검사가 이렇게 일찍 나오나요?
그쵸. 이거 화물차는 1년에 한 번씩 나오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이게 차 뒤로 빼세요. 이제 기계.
그 물건을 어디다 내려놓나요? 그럼?
일단은 뒤로 빼셔가지고, 예.
다 빼야 돼요? 예. 그, 이거, 그럼, 잠깐만요. 아, 뒤에 빼야 돼.
예, 잠시만 차에서, 예.
예.
차를 빼실 거죠? 뒤로, 차를 빼드릴게요. 뒤로 빼세요.
예. 이거 화물차는 물건을 다 빼야지 검사가 된답니다. 정말 황당합니다.